안 졌다면은 1,500만 원 그냥 잃어요.
돈을 잃든 따든 그게 시간이 되게 잘 가고.
이거 한 10만 원 날렸는데 3억 원 날렸지?
자기 아버지가 아들이 돈을 가져가서 쓰는 줄 알고 몇 년 동안을 모아갖고 5천만 원을 방바닥 자리인 중에는 그대로 알았는데 알아가 그래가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빼갖고 다 해먹고.
집에 갈 때 운전할 때 있잖아. 혼잣말 엄청 하고 가. 미쳤다. 내가 왜 이러지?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
강원랜드가 위치한 강원도 정선군에 도착한 취재진. 과연 도박 중독자들은 왜 카지노에 홀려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것일까?
저희는 이렇게 하이원 리조트에 도착했는데요. 이제 강원랜드가 위치한 곳입니다. 그래서 직접 강원랜드의 실상과 어떻게 사람들이 중독에 빠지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부터 휘황찬란하게 꾸며놓은 카지노. 마치 입국 심사를 하는 것처럼 신분증과 입장권을 검사합니다. 평일 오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카지노를 찾았는데요. 도대체 이들은 무엇을 꿈꾸며 이곳에 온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슬롯머신에 대해 물어봐야겠습니다.
죄송한데 저게 일렬로 다 맞아야지 당첨이 되는 거예요?
그림이 다 있어요. 기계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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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라인이 있어요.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20 라인이거든요. 20개가 전체가 다 똑같은 게 나오면 20줄이 다 맞아요.
아, 얼마예요, 한 판에?
아니, 기계마다 다 틀리는데 최대 2,000원. 한 번 누르면.
당첨되면 얼마 받는 거예요?
1,000만 원짜리, 500만 원짜리, 200만 원짜리.
당첨되면 최고 1,000만 원. 잭팟을 꿈꾸며 앉아있는 사람들. 과연 그들이 원하는 잭팟은 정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일지 직원에게 직접 물었습니다.
궁금한 게 이게 당첨되긴 해요?
뭐 확률이 있는데 뭐라 설명해도 많아요.
혹시 보셨어요? 당첨된 거?
잭팟이 예전에는 500만 원 이상이었는데 지금은 좀 이게 세금 때문에 200만 원 이상이면 잭팟인데 하루에 뭐 많이 나오죠. 근데 이제 뭐 1,000만 원 단위 이상은 좀 하루에 한 번 나올까 말까 그런 잭팟 터지는 구간이 있어요. 기계마다 확률은 있는데 좀 틀리다고 보시면 돼요.
직원의 말에 따르면 하루에도 수십 명의 당첨자를 배출한다는 슬롯머신. 제작진도 직접 체험해보았습니다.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빠르게 줄어드는 포인트. 아쉬운 마음에 돈을 더 넣어봤습니다. 하지만 역시 따는 것은 전혀 없었고 넣은 돈 전부를 잃었는데요.
3만 원 날렸어. 지금 나 몇 분 됐냐 시작한 지? 10분도 안 됐어. 10분도 안에 3만 원 날렸어. 와, 대박. 위험하다.
도대체 사람들은 이 승산 없어 보이는 게임에서 어떤 빛을 받길래 투자를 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얼마 거시고 얼마 따셨어요?
아직은 백플레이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원래 얘는 기본 요즘 기계들이 다 100 정도는 다 기본으로 다 물고 가더라고요.
100만 원이요?
예전에는 그냥 50만 원으로 그냥 놀고 그냥 가고 이랬는데 이제는 안 돼. 100만 원으로도 택도 안 돼.
그럼 오늘 뭐 따시긴 했어요?
<laughs> 오늘도 얘한테는 50 넣어놓고 지금 놀고 있는 거예요.
1년에 보통 여기 한 달에 6번씩 이제 보잖아요. 2,000원 베팅, 풀 베팅 하면은 하루 종일 하잖아요. 1년에 2억이에요, 2억. 큰일 나. 기계에서는 돈 못 따. 안 줬다면은 4,500만 원 그냥 잃어.
제일 많이 따셨던 게 어느 정도예요?
없어, 딴 게 없어.
하나도 안 되잖아요. 하나도 안 돼. 절대 안 돼.
오늘 언제 오셨어요?
오늘 한 11시 40분.
일찍 오셨네.
20만 원 얻어갖고 싹 다 빼버리고 또 10만 원 얻어갖고 이 요거 남아.
여기서 40만 원 입고 갖고 네, 그래갖고 위에 가서 보니까 그래서 따가지고 지금 바카라에서 따가지고.
아, 이랬어요?
많이 따면 얼마 정도 따요? 요거로 해서.
따보지 못했는데.
아직 여기 오면은 따는 건
이러면 근데 얼마 재미삼아 오는 건 괜찮지만 돈 따라오는 건 아니야. 여기서 우리가 와서 돈을 딸 수 있다면 그런 이 사람들이 이런 어마어마한 시설을 안 해요. 이게 어마어마한 운영비가 들어요. 이거 한 10년을 다녔는데
10년 넘게?
한 3억은 날렸어.
아이고.
10년에 3억을 잃고도 계속 오고 잃은 돈을 다른 도박으로 찾아와 다시 거는 이용객들. 결국 계속되는 실패에 예민해져서일까 직원과 싸움까지 벌이고 있는데요.
고기가 짜증을 내고 난리야. 뭐 이런 데를 안 해. 뭐 손님을 갖다 하찮게 놀려 그냥 진짜 짜증나게. 직원들 멋대로 자기들 멋대로. 서가지고 없는 것들이.
한참을 돌아다니던 중 취재진의 눈에 포착된 잭팟 표시, 약 360만 원 정도가 당첨된 이용객을 포착했습니다.
우리 아이스크림 먹게 생겼습니다.
어찌 보면 부러워 보이기도 하는데 이 잭팟을 얻기 위해 이들이 투자한 돈은 얼마일까?
안 돼, 한 10분도 안 했어.
완전 고수시네요.
고수가 아니라 나온 거지. 운.
사장님도 당첨되신 적 있어요?
나 많지. 나 900.
900만 원? 제일 많이 잃으신 게 얼마예요?
여기는 제일 많이 게 300. 왜 그러냐면 한도가 300이야.
아, 얘기하면 지금은 충전이 하루 충전이 300인데 하루에 300일 수 있는데 이게 아침부터 지금 10시부터 내일 새벽까지 한다. 한 750 이상 이래. 안 나오는 자기는 맥심 내가 750까지 잃어봤으니까 얘기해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회수는 하셨어요?
아, 회수 못하지. 아침 10시부터 그 다음날 6시까지 했는데
아니, 다음에 회수 해봤냐고.
아이고, 들어갈 때도 있고 딸 때도 있고. 많이 있지.
나 지금 125만 원 갖고 있는데 네. 보너스 한 번도 안 나왔어 지금.
일확천금을 꿈꾸며 열심히 슬롯머신을 돌리고 있는 사람들. 이들에게 화면에 표시된 금액이 돈으로 보이기는 할까요? 슬롯머신보다 더욱 심각한 건 카지노 5층에 위치한 바카라 블랙잭 도박장이었습니다. 한 번 베팅에 무려 30만원 이상을 해야 입장이 가능하다는 게임장. 취재진은 바카라에 중독된 남편과 함께 카지노에 방문했다는 한 여성을 만났습니다.
우리는 아저씨가 결국 난 안 해. 1층에 30만짜리 이상이 가가지고.
아, 바카란가.
응. 우리 아저씨가 지금 많이 가고 돈 많이 10번 해가지고 한 번 이기고 9번은 다 돈 다 있는 기지. 돈을 와가지고 잃었잖아요.
네.
이름이 그 본전 생각이 나는 거야, 본전을. 그거 던지려고 자꾸 노력을 하다 보면 본전이 아니고 다 돈이 자꾸 나가버리는 거다. 여기 오는 사람은 남자고 여자고 건전한 사람을 이라고 보면 자기 뭐 집한테 거짓말해가 돈 많이 거짓말 해가지고 뭐 한다 뭐 한다 거짓말 돼갖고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그렇게 빼가지고 가서 자기 아버지가 아들이 돈을 가져가서 쓰는 줄 알고 통장 이름 알잖아요. 5만 원짜리로 몇 년 동안에 모아갖고 5천만 원을 땅바닥 자리에 그거를 알았는데 알아가 그래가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빼갖고 다 해먹고 아까도 그래 뭐 자기 엄마한테 뭐 돈 100만 원 줘가라고 50만 원 줬다. 아빠가 지금 그냥 무조건 따는 게 가서 돈 50만 원, 100만 원 까도 그때 다 나갔거든. 딴 나는 못 알렸잖아요.
도대체 이들에게 일확천금이란 무엇일까? 사부급 읍내. 이곳엔 카지노 이용객들의 자동차나 귀중품을 담보로 잡고 돈을 빌려주는 전당포가 즐비했는데요.
차량 등록증.
아, 그거랑 갖고 오면 돼요?
예, 아니 우선 차량 등록증 주시면 저희가 대출이 얼마 나오는지 알려드려요.
근데 만약에 그 못 갚으면 어떻게 돼요?
뭐 갚으셔야죠.
<laughs> 만약에 못 갚으면?
못 갚으면 이제 뭐 대포차로 운행해.
아, 대포차로 운행해요?
예. 이제 만기 돼서 이자 주시면 이렇게 또 연장되고.
다른 방법은 또 뭐가 있어요? 차량 말고.
차량 말고는 뭐 귀금속 대출, 뭐 카드.
카드.
예.
사람 많이 많이 와요? 이렇게 하려고?
돈을 못 갚을 시 담보로 잡은 자동차를 대포차로 이용한다는 전당포. 과연 다른 전당포도 마찬가지일까?
강원랜드에서 놀다가 현금이 다 떨어져가지고 좀 알아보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돈을 좀 빌릴 수 있어요?
예. 저는 담보대출. 차, 카드, 금 그런 거.
아, 그럼 뭐 이자나 이런 건 어떻게?
열흘에 10%예요. 10일에.
그거를 못 갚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지 뭐. <laughs> 그걸 자꾸 저한테 물으면 어떡하면 우리는 보통 상대방이 그 손님이 돈 안 갚을 생각하고 잡는 거래요. 내가 어떻게 하겠다. 그걸 생각하고 잡는 거래요.
그러니까 그냥 못 갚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차만 그냥 없어지는 건가요?
참 대포도 날아가지요.
강원랜드 옆에 위치한 어느 임시도로. 이곳에는 사람들이 전당포에 맡긴 자동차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오랜 기간 방치되어 보이는데요. 자, 여기 지금 뒤에 보고 계시는 차량들은 이제 강원랜드에 이제 도박을 하러 왔다가 전당포에 차를 맡겨서 대출을 받은 사람들의 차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낙엽과 먼지가 심하게 쌓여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타이어에 마모도도 상당하고 바람도 많이 빠진 상태고 이렇게 사이드 미러까지 부서져 있는 상태입니다.
도박에 빠진 차주들은 어떤 마음으로 차를 맡기고 돈을 빌렸을까?
여기 차주의 번호가 있어서 저희가 한번 직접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재진의 전화를 받지 않은 차주. 다른 차주 역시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안 받습니다. 쓸쓸히 핸들락이 걸려 세워져 있는 자동차들은 말없이 주인을 기다릴 뿐입니다. 밤이 찾아온 사부급 번화가. 취재진은 저녁 식사를 하러 간 식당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막 차들 방치돼 있는 건 뭐예요? 산 위에?
틀어놓고 안 쳐나간 거. 대만 그렇게 돼요.
막 자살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자살도 많이 해.
여기 막 모텔 이런 데서 자살해요?
못해서는 안 하고 거기 가서 실례하는 거지. 거기 안에서. 막 화장실에서도 막 죽는데 몸을 달고 그래가지고 그 지도사도 모르게 보안들이 와갖고 다 끌고 나와주는데 거기서 죽으면은 장례 비용 나온대. 잘하는 거지. 바깥에서 죽으면은.
그러니까요.
왜 죽어? 열심히 살아야지.
취재진은 노력 끝에 한 포장마차에서 도박에 중독된 이용객들을 어렵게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뭐,
근데 어느 누구도 장담할 게 아니고 노름을 왜 해요라고 하잖아? 안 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개개인이 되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
그거는
지금도 되게 그냥 형식적인 얘기, 속에 있는 얘기를 절대 안 하잖아. 다 사연 있는 사람들이야. 정말 많이 배운 사람도 있고, 그렇지. 정말 대단했었던 사람도 있고, 돈을 잃든 따든 되게 시간이 되게 잘 가고, 내가 지금 현 상황에서 되게 나를 되게 짓누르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그걸로 인해서 막 잊어버리는 것도 되게 많아. 근데 그 순간 내가 돈을 잃어버리면 이제 그 다음에 큰 고민이 생길 수 있어도 시작은 그렇단 말이야.
전에 어떤 직업이셨어요?
대기업 여행사 상무님.
예, 그만둔 1년 반 됐어요. 1년 정도 됐어요.
연봉 얼마나 받으셨어요?
뭐?
1억 이상 벌어요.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난 어떻게 했다니? 내 의지가 아니라 그냥 내 머릿속에 그냥 잔재가 진짜 충격이 오지 않는 한은 하지 않을 거야. 정말 이거보다 더 좋은, 난 일을 되게 25년 동안 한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그 일에 되게 열의가 있었단 말이야. 그런 일을 찾으면 그만둘 거야. 집에 갈 때 운전할 때 있잖아. 혼잣말 엄청 하고 가.
무슨 말이요?
미쳤다. 내가 왜 이러지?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 근데 다시 또 와. 내가 미치는 거야. 근데 세상에 제일 미안한 사람이 누군지 알아?
아, 진짜 빨리 괜찮아.
어? 내가 딸한테 되게 미안해. 아무것도 모르지만 내가 어떤 행동에 대한 결말을 지을 때 그냥 어느 한 사람이 떠오르면 내가 얘한테 이걸 해줄 수 있는 돈을 여기서 잃었구나. 이런 생각이 되게 많아.